사울 왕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전사하면서 이스라엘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울의 죽음은 단순히 한 왕의 몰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원수의 죽음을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애가를 지어 슬퍼했습니다. 이는 다윗의 고결한 인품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었음을 드러냅니다. 다윗은 먼저 헤브론으로 올라가 유다 지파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전체가 다윗을 왕으로 받아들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워 다윗과 대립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남쪽의 유다와 북쪽의 이스라엘로 분열되어 약 칠 년 반 동안 긴장과 갈등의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다윗의 세력은 점점 강해지고 이스보셋의 세력은 약해집니다. 결국 아브넬은 다윗에게 귀순하려 했으나 요압의 손에 죽임을 당하고 이스보셋마저 자신의 부하들에게 암살당하면서 대립은 끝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장로들이 헤브론으로 와서 다윗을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세우니 드디어 통일 왕국이 수립됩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그의 나이는 서른 살이었고 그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 다윗이 왕으로서 가장 먼저 한 중요한 결정은 새로운 수도를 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여부스 족속이 거주하던 예루살렘, 곧 시온산성을 공격하여 정복합니다. 예루살렘은 지리적으로 이스라엘의 중앙에 위치해 있었고 천연 요새였으며 어느 지파에도 속하지 않은 중립적인 땅이었기에 통일 왕국의 수도로 적합했습니다. 다윗은 이곳을 다윗성이라 부르며 자신의 궁전을 세웠고 두로왕 히람이 보낸 백향목과 목수들, 석수들의 도움으로 왕궁을 건축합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수도를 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는 것이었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가장 거룩한 물건이었습니다. 사울 시대의 언약궤는 기럇여아림의 아비나답의 집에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다윗은 삼만 명의 정예병과 함께 언약궤를 모셔오기 위해 출발합니다. 그런데 언약궤를 옮기는 과정에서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들은 언약궤를 새 수레에 싣고 운반했는데 소들이 뛰는 바람에 언약궤가 기울어지자 웃사라는 사람이 손을 내밀어 언약궤를 붙잡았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진노가 웃사에게 임하여 그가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다윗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언약궤를 더 이상 옮기지 못하고 근처 오베데돔의 집에 머물게 합니다. 세 개월 후 다윗은 오베데돔의 집이 언약궤로 인해 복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언약궤를 옮기기로 결심합니다. 이번에는 하나님의 규례대로 레위인들이 어깨에 메고 운반했습니다. 다윗은 제사장의 옷인 에봇을 입고 온 힘을 다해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왕의 위엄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 뛰는 다윗의 모습은 순수한 예배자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안치되면서 예루살렘은 단순한 정치적 수도를 넘어 신앙의 중심지가 됩니다.
다윗이 자신의 궁전에서 편히 거하게 되었을 때 그의 마음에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자신은 백향목 궁에 살면서 하나님의 궤는 휘장 안에 있다는 것이 마음에 걸렸던 것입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고 싶다는 뜻을 전합니다. 처음에 나단은 다윗의 뜻을 좋게 여겼지만 그날 밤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성전을 지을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 집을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상 가장 중요한 언약 중 하나인 다윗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하십니다. 다윗의 집과 나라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며 그의 왕위가 영원히 확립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 중에서 한 사람을 세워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집을 지을 것이며 하나님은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언약은 일차적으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가리키지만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왕이 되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것입니다. 다윗 언약은 아브라함 언약과 함께 구약의 핵심 언약이며 신약의 복음으로 이어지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나단 선지자로부터 이 놀라운 말씀을 들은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앉아서 기도합니다. 다윗의 기도는 깊은 겸손과 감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다윗은 자신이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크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양치는 목동에서 왕이 되었고 이제 그의 왕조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는 약속까지 받았습니다. 다윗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다윗 언약을 받은 후 다윗의 통치는 승승장구합니다. 그는 주변의 적대적인 나라들을 차례로 정복해 나갑니다. 먼저 블레셋을 쳐서 항복시키고 모압을 쳐서 조공을 받으며 소바왕 하닷에셀을 치고 아람 사람들을 복속시킵니다. 다윗이 전쟁에서 얻은 은과 금과 놋을 하나님께 드리자 이스라엘은 날로 강성해집니다. 에돔과 암몬도 정복하여 다윗의 영토는 크게 확장됩니다. 이 시기에 다윗은 한 가지 아름다운 일을 행합니다. 그는 자신의 친구였던 요나단을 생각하며 요나단의 집안 중에 생존자가 있는지를 찾습니다. 다윗은 요나단과 맺었던 언약을 기억하며 그의 후손에게 인애를 베풀기를 원했습니다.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를 통해 다윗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므비보셋은 어렸을 때 유모가 그를 안고 도망하다가 떨어뜨려서 두 다리를 쓰지 못하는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을 불러 그에게 요나단의 모든 땅을 돌려주고 왕의 상에서 항상 먹을 수 있도록 합니다. 므비보셋은 자신을 죽은 개 같다고 낮추지만 다윗은 그를 자신의 아들처럼 대우합니다. 이 이야기는 언약의 신실함과 은혜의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우리도 영적으로는 므비보셋과 같은 존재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왕의 자녀가 되었다는 복음의 진리를 반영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왕들이 전쟁터에 나가는 봄철, 다윗은 요압과 신하들을 전쟁터로 보내고 자신은 예루살렘에 머물렀습니다. 어느 날 저녁, 다윗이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여인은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다윗은 사람을 보내어 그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봅니다. 그녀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습니다. 다윗은 그녀를 궁으로 불러들여 동침합니다. 얼마 후 밧세바는 다윗에게 자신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다윗은 당황하여 전쟁터에 있던 우리아를 급히 불러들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에게 집에 가서 쉬라고 명하지만 우리아는 자신의 동료들이 전쟁터에서 고생하는데 자신만 집에 가서 편히 쉴 수 없다며 궁문에서 잠을 잡니다. 다윗은 우리아를 취하게 해보기도 하지만 우리아는 여전히 집에 가지 않습니다. 결국 다윗은 더 큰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는 요압에게 편지를 써서 우리아를 가장 치열한 전투 현장에 배치하고 후퇴하라고 명령합니다. 이는 사실상 우리아를 죽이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명령대로 하고 우리아는 전투 중에 전사합니다. 다윗은 밧세바의 애도 기간이 지나자 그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겉으로는 모든 것이 해결된 것처럼 보였지만 다윗이 행한 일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십니다. 나단은 다윗에게 한 가지 비유를 들려줍니다. 한 성읍에 부자와 가난한 자가 살았는데 부자는 양과 소가 매우 많았지만 가난한 자는 어린 암양 한 마리밖에 없었습니다. 그 가난한 자는 그 양을 자식처럼 키웠습니다. 어느 날 부자에게 나그네가 찾아왔는데 부자는 자기 양과 소를 아껴 가난한 자의 양을 빼앗아 나그네를 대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분노하여 그런 일을 행한 자는 마땅히 죽어야 하며 양의 값을 네 배로 갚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때 나단이 다윗을 향해 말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나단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는지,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악을 행했는지 책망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집에서 칼이 영원히 떠나지 않을 것이며 다윗의 집안에서 재앙이 일어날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다윗은 즉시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다윗의 회개는 진실했고 즉각적이었습니다. 나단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죄를 용서하셨으나 밧세바가 낳을 아이는 죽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과연 아이가 태어난 후 병이 들자 다윗은 금식하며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그러나 아이는 칠 일 만에 죽고 맙니다. 다윗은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일어나 씻고 기름을 바르고 옷을 갈아입은 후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 예배합니다. 신하들이 이상히 여기자 다윗은 아이가 살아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혹시 은혜를 베푸실까 하여 금식하며 울었지만 이제 죽었으니 금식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녀와 동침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솔로몬이라고 짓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을 사랑하셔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 곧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라고도 부르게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의 은혜를 보여줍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범한 죄는 끔찍했지만 하나님은 회개하는 다윗을 용서하시고 새로운 시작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죄의 결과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나단이 예언한 대로 다윗의 집안의 비극이 시작됩니다. 다윗의 장남 암논이 이복 누이 다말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사랑은 건강한 것이 아니라 정욕이었습니다. 암논은 병을 핑계로 다말을 자기 방으로 불러들여 강간합니다. 그리고 나서 암논은 다말을 극도로 미워하여 내쫓아버립니다. 다말은 옷을 찢고 재를 머리에 뿌리며 울부짖으며 오빠 압살롬의 집으로 갑니다. 압살롬은 분노하지만 참고 때를 기다립니다. 이 년이 지난 후 압살롬은 양털을 깎는 잔치를 열고 형제들을 초대합니다. 압살롬은 자기 종들에게 암논이 술에 취했을 때 그를 죽이라고 명령하고 종들은 그대로 실행합니다. 다른 왕자들은 놀라 도망치고 압살롬은 그술 왕 달매의 집으로 피신합니다. 다윗은 아들 암논의 죽음을 슬퍼하면서도 도망간 압살롬을 그리워합니다. 삼 년이 지난 후 요압의 중재로 압살롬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만 다윗은 그를 만나주지 않습니다. 이 년이 더 지나자 압살롬은 요압을 통해 다윗과 화해하게 됩니다. 그러나 압살롬의 마음속에는 이미 다른 계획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압살롬은 외모가 뛰어나고 말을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병거와 말과 호위병 십 명을 준비하고 성문에서 재판을 기다리는 사람들을 만나 그들의 편을 들어주며 민심을 얻기 시작합니다. 내 일이 옳고 바르다. 그러나 왕이 들어줄 사람이 없구나. 내가 재판관이 되면 공의를 행하겠다고 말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훔칩니다. 사 년 후 압살롬은 헤브론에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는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사람들을 모으고 다윗의 모사였던 아히도벨까지 자기 편으로 끌어들입니다. 반란군의 세력이 강해지자 다윗은 예루살렘을 떠나 피난길에 오릅니다. 왕이 맨발로 올리브산을 올라가며 울고 백성들도 함께 웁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날 때의 모습은 처절합니다. 자신의 아들에게 쫓겨 도망가는 왕, 그것도 자신이 세운 수도에서 쫓겨나는 모습은 비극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다윗의 신실한 사람들이 드러납니다. 잇대와 육백 명의 부하들이 다윗을 따르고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이 언약궤를 메고 따라오려 하자 다윗은 그들에게 궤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내가 만일 여호와께 은혜를 입으면 다시 보게 하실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그의 뜻대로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다윗의 친구 후새도 압살롬의 진영에 들어가 아히도벨의 계략을 무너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압살롬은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아히도벨의 조언에 따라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하여 아버지와 완전히 원수가 되었음을 온 이스라엘에 보입니다. 그리고 아히도벨은 정예병 일만 이천 명을 이끌고 즉시 다윗을 추격하자고 제안합니다.
그러나 후새가 반대 의견을 내며 시간을 벌어줍니다. 후새는 다윗이 용사이니 조금 더 많은 군사를 모아 확실하게 공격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압살롬은 후새의 계략을 택합니다. 자신의 계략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아히도벨은 집으로 돌아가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마침내 에브라임 수풀에서 결정적인 전투가 벌어집니다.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반란군이 맞붙은 것입니다. 다윗은 세 부대로 나누어 요압, 아비새, 잇대에게 지휘를 맡기고 자신도 함께 나가려 하지만 신하들이 만류합니다. 다윗은 장군들에게 내 아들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전투는 다윗의 군대의 승리로 끝나고 압살롬의 군대는 큰 패배를 당합니다. 그날 죽은 자가 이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압살롬은 노새를 타고 도망치다가 머리카락이 상수리나무 가지에 걸려 공중에 매달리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요압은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압살롬의 심장에 작은 창 세 개를 찔러 넣고 자기 병사 열 명도 압살롬을 쳐서 죽입니다. 전쟁이 끝났다는 소식이 다윗에게 전해지고 다윗이 묻습니다. 젊은 압살롬은 무사하냐? 아히마아스는 확실히 대답하지 못하고 뒤따라온 구스 사람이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다윗은 몸서리치며 성루에 올라가 통곡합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다윗의 슬픔은 한없이 깊었습니다. 반역자를 죽인 승리의 날이 아버지에게는 가장 슬픈 날이 되었습니다. 요압은 다윗에게 이렇게 슬퍼하면 백성들의 사기가 떨어진다고 충고하고 다윗은 마음을 추스르고 성문에 앉아 백성들을 맞이합니다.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만 그의 통치는 이전처럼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세바라는 사람이 또 반란을 일으켰고 다윗은 이를 진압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삼 년 동안 기근이 들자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인 죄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을 찾아가 화해하고 그들의 요구대로 사울의 후손 일곱 명을 내어줍니다. 다윗의 말년에 또 한 번 큰 실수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요압에게 인구조사를 명령합니다. 요압이 이 일이 옳지 않다고 간언했지만 다윗은 고집을 부렸습니다. 인구조사 자체가 죄는 아니었지만 이때 다윗의 마음에는 교만이 있었고 하나님보다 군사력을 의지하려는 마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조사가 끝난 후 다윗은 자신이 큰 죄를 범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갓을 보내어 다윗에게 세 가지 재앙 중 하나를 택하라고 하십니다. 칠 년 기근, 세 개월 동안 대적에게 쫓김 아니면 삼 일 동안의 전염병입니다. 다윗은 내가 심히 곤경에 있으나 사람의 손에 빠지는 것보다 여호와의 손에 빠지는 것이 낫다라고 대답합니다. 하나님은 전염병을 보내시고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칠만 명이 죽습니다. 천사가 예루살렘을 치려고 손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재앙을 거두라고 명하십니다. 다윗은 천사가 서 있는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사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재앙이 그쳤습니다. 이 타작마당은 훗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바로 그 장소가 됩니다. 다윗의 통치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는 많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에 관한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삼십 용사, 그 중에서도 세 용사는 특별히 뛰어난 전사들이었습니다. 그들 중 한 사람은 한 번에 팔백 명을 죽였고 다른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홀로 서서 싸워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또 세 용사는 다윗이 블레셋 진영 너머 베들레헴 우물물을 마시고 싶다고 말했을 때 목숨을 걸고 적진을 뚫고 가서 물을 길어왔습니다. 다윗은 그 물을 마시지 않고 여호와께 부어드렸습니다. 목숨을 걸고 간 사람들의 피가 아니냐며 그들의 충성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생애를 돌아보며 마지막 노래를 부릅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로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시니 내가 그를 의지하리로다. 다윗의 노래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가득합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승리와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고백합니다. 다윗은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과 맺으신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며 감사합니다. 다윗의 마지막 말씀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노라. 높이 세움을 받은 자, 야곱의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셨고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다윗은 자신이 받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의롭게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비온 후 땅에서 돋아나는 새싹 같다고 노래합니다. 다윗의 통치는 사십 년간 이어졌습니다. 헤브론에서 칠 년 여섯 개월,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습니다. 그의 통치는 이스라엘 역사상 황금시대였습니다. 영토는 크게 확장되었고 국력은 강해졌으며 하나님의 임재가 수도 예루살렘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다윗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원한 왕국에 대한 약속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나이가 많아 죽을 날이 가까워지자 그는 아들 솔로몬을 불러 유언을 남깁니다. 나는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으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로 행하여 그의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하게 하시리라. 다윗은 솔로몬에게 지혜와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었습니다. 그는 아들에게 하나님을 섬기고 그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또한 정치적인 조언도 주어 왕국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다윗은 칠십 세를 일기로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 다윗성에 장사되었습니다. 다윗의 생애를 돌아보면 그는 결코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간음을 범했고 살인을 저질렀으며 교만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의 가정은 비극으로 가득했고 아들들 사이에 살인과 반역이 있었습니다. 다윗 자신도 자녀 교육에 실패했고 왕으로서도 때때로 잘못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위대한 이유는 그가 실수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실수했을 때 하나님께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그의 죄를 지적했을 때 그는 즉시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연약함을 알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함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시편에 기록된 다윗의 기도들을 보면 그가 얼마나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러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나는 내 죄악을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불린 이유는 그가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라 죄를 지었을 때 진실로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으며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했습니다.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때 온 힘을 다해 춤추며 기뻐했던 모습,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고 싶어 했던 열정, 시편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했던 모습들이 이를 증명합니다. 다윗 언약은 구약 성경의 핵심 주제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왕국은 일 차적으로는 솔로몬과 그의 후손들을 통해 이어졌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고 영원한 왕으로 통치하십니다. 마태복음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는 말로 시작하며 이를 분명히 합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릴 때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다윗에게 주어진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실체가 되었습니다. 다윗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첫째, 하나님은 불완전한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많은 실수를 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연약하고 실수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진정한 회개의 중요성입니다. 다윗은 죄를 지었을 때 변명하거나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했습니다. 이것이 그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만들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다윗이 실패했을 때도 하나님은 그와 맺은 언약을 지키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인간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넷째, 하나님의 구속 계획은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죄로 인해 그의 가정에 비극이 찾아왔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의 혈통을 통해 메시아를 보내시는 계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다윗의 생애는 한 인간의 영광과 실패, 승리와 좌절, 기쁨과 슬픔이 모두 담긴 드라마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관통하는 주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목동 소년에서 왕이 된 다윗, 위대한 승리를 거둔 다윗, 끔찍한 죄를 범한 다윗, 자식의 반역으로 고통받은 다윗, 그 모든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깊은지 배웁니다. 다윗 왕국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불완전한 인간들을 통해 완전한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여주는 구속사의 중요한 장입니다. 다윗에게 주어진 언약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살아있고 우리는 그 언약의 백성으로 부름받았습니다. 다윗이 꿈꾸었던 영원한 왕국은 예수님을 통해 실현되었고 우리는 그 나라의 시민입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희망을 얻습니다. 우리가 실패해도, 우리가 연약해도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됩니다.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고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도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